여러분이 경건주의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경건이라는 말씀은 많이 들으셨겠고 경건주의라는 말은 그렇게 흔한 말은 아닙니다. 근데 교회사에서 경건주의는 조금 다르게 쓰는 표현입니다만은 지난주에 제가 마틴 루터의 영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이전에는 성 프란시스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성 프란시스코의 영성은 세상으로 나온 수도원의 영성, 수도원은 아니지만 수도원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와서 나병 환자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영성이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통하여 잘못된 교회를 청산하고 성경적인 교회로 재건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다면 그 뒤에 교회가 다 아름다워지고 좋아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100년쯤 지나니까 또다시 교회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설교는 힘이 없어지고 서로 논쟁을 많이 하고 교파가 분열되고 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영성의 뜨거움이 점점점 약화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일으키시고 또 영성의 새로운 기름을 부으십니다. 여러분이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그 천로역정에 보면 주인공 크리스찬이 뷰티풀 하우스라는 아름다운 집이라는 곳을 들어가게 되죠. 그때 한 방에 들어갔는데 한 사람이 난로를 피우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장작을 피우고 난로를 피우는데 이게 한 사람이 옆에서 계속 물을 붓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불이 탑니다. 왜 그런가 하고 옆방으로 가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기름으로 파이프를 연결해서 기름을 계속 붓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장작에 기름이 떨어지니까 결국 장작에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불이 타올랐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가끔 침체할 때가 있고 가끔 교회가 쇠퇴할 때가 있지만 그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이유는 하나님 그때마다 필요한 은혜와 필요한 사람을 세우신다. 그래서 루터 이후에 한 100년 후쯤 쇠약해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경건주의의 물결을 일으켰는데 경건주의에는 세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이 경건주의의 대표적인 세 사람을 우리가 얘기한다면 첫 번째 스페너라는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스페너라는 사람은 1635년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 스페너는 원래 스트라스부르크에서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프랑크푸르트에 와서 경건주의 운동을 일으킵니다. 원래 이 사람이 경건주의 운동을 일으키려고 그런 건 아니고 그곳에 와서 19년 동안 목회하면서 그 도시를 새롭게 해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산상수훈을 강해할 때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역시 모든 교회의 변화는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을 통하여 설교할 때 많은 사람이 감동하고 새로워지면서 드디어 경건주의의 새로운 장을 열었는데 이것이 바로 스페너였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프랑케라는 인물인데, 이 프랑케라는 인물은 1663년에 태어난 사람. 이 사람은, 프랑케라는 사람은 스페너의 영향을 받아서 할레 대학에서 공부한 사람으로서 이 사람은 조금 더 스페너보다 가난하고 배고픈 이웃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케는 고아의 집을 짓고 과부의 집을 짓고 또 교사 양성소를 세우고 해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세상을 구원하는, 요즘으로 말하면 사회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인물은 진젤도르프인데, 이 진젤도르프는 1700년에 태어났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진젤도르프도 역시 마찬가지로 스페인의 영향을 받으면서 할레 대학에서 공부한 사람인데, 이 진젤도르프는 귀족의 아들입니다. 굉장히 괜찮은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모태신앙이거나 믿음이 좋은 집에 태어나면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이 없기 때문에 방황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진젤도르프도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쓰시는데, 이 사람이 1719년, 그러니까 19살 때쯤 해가지고 그가 우연히 한 그림을 보게 됩니다. 그 그림이라는 것은 이탈리아의 화가 페티라는 사람이 그린 에케 호모라는 그림인데, 이 에케 호모라는 그림, 바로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잡혀오셔서 신문을 받으시면서 고개를 숙이시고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있는 그러한 에케 호모, 이 사람을 보라 외쳤던 바로 그 그림을 보게 된 겁니다. 이 그림을 보는 순간 진젤돌프가 어떤 음성을 듣냐면, 나는 너를 위해서 이렇게 몸 바쳐 몸 버려 죽었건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하느냐 하는 강력한 음성을 듣습니다. 이때 진젤돌프가 회심하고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이때부터 진젤돌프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 진젤돌프가 요한 후스라고 하는 약 루터보다 한 150년, 200년 전에 살았던 종교개혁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개신교 이전의 개신교인이죠. 모라비안이라고 불리우는 이러한 사람들을 데리고 자기의 영지로 데려와서 살게 하고 거기서 소위 모라비안 운동을 일으킵니다. 그 모라비안 운동이 결국은 요한 웨슬리를 낳았고 감리교가 탄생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경건주의 운동은 대표적으로 스페너, 프랑케, 진젤돌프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소위 17세기, 18세기에 걸쳐서 경건주의 운동이 루터 이후에 100년 후에 하나님이 새로운 영적인 운동을 일으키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경건주의의 영성이 뭐냐? 경건주의가 추구했던 영성이 뭔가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실천적인 영성이라는 것이죠. 그동안의 영성은 말로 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고 광야에서 혹은 동굴에서 기도하고 이러는 것을 영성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스페너는 이러한 교리적이며 묵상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실천이다. 실천의 중요성을 너무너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페너는 요한 아른트가 쓴 진정한 기독교라는 책의 서문을 부탁받았을 때 그가 그 책의 서문을 쓰다가 그 책이 결국 나중에 출판되어서 경건의 소원이라는 이 스페너가 쓴 경건의 소원. 여러분이 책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 이 책 표지, 이 책 진정한 경건의 소원이라는 유명한 책을 쓰게 됐는데 이 경건의 소원을 통하여 그가 말하려는 중요한 게 뭐냐면 실천적인 영성의 중요성을 말했다. 이 책에서 세 가지를 말했는데 첫째로 1부, 2부, 3부를 말했죠. 1부는 오늘날의 교회의 부패와 타락에 대해서 꼬집고, 두 번째는 반드시 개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살리신다라는 소망을 주면서 세 번째 3부가 중요합니다. 이 책의 3부에는 개혁을 위한 6가지 방도를 말하고 있는데 이 6가지 방도는 오늘날에도 우리 교회가 개혁되기 위해서 필요한 6가지 요소가 아닐까 이런 생각합니다. 간단히 살피면 제일 먼저 성경입니다. 교회가 개혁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다른 방법이 없다. 오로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밖에 개혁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두 번째가 만인 제사장주의, 만인 제사장. 그러니까 신부나 혹은 성직자만 하나님이 부르신 분이 아니라 모든 성도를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불렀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세 번째가 이 실천의 중요성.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로 죽었다. 그러니까 실천해야 된다. 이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 교회 안에 이단자라든지 혹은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가 그들을 기도하고 사랑하고 권면함으로 그들을 품어야 된다. 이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이 성직이라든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수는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적절한 훈련을 통하여, 충분한 훈련을 통하여 그들이 그러한 직분을 감당하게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강조해서 오늘날의 신학교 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가능성을 처음부터 제시했다. 마지막에 여섯 번째는 뭐냐면 이 설교인데, 이 설교는 반드시 설교는 반드시 삶의 열매를 가져오도록 해야 된다. 열매가 없는 설교는 말장난이다. 이렇게 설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하여 어떻게 우리의 교회가 실천적인 영성으로 갈 것인가 하는 것을 다룬 것이 바로 경건의 소원. 이것이 스페인의 유명한 작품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스페너의 얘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항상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는데, 이 올바른 믿음은 올바른 기도를 낳고 올바른 기도는 올바른 실천을 낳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좀 다르게 표현하면, 올바른 믿음은 올바른 기도를 낳고 올바른 기도는 올바른 실천을 낳아서 결국 이것이 정삼각형처럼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믿음과 기도와 실천, 믿음과 기도와 실천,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는 것, 이것이 가장 이상적인 영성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